Going up, up, don't look down.
안녕하세요. 민테크 민호입니다. 네, 먼저 영상을 시청하시기 이전에 M 투 Mac을 구입하시기 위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잠깐 멈추시고 본 영상을 먼저 보시고 구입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전에 가장 먼저 말씀을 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이 구월 달에 출시 예정인 아이폰 십오 프로, Pro Max 모델부터 삼 나노미터 공정을 사용한 에이 십칠 칩이 탑재되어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 프로 맥스가 맥보다 먼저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삼 나노 공정에 관한 성능과 효율성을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제품이 아이폰 십오 프로, Pro Max 제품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삼 나노 공정과 기존에 출시된 오 나노 공정 있죠. 비교를 할 경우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고 자료들은 여러가지 예측된 보도 자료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 나노 공정이랑 일 세대 삼 나노 공정을 비교를 할 경우 전력 소모량은 최대 사십오 퍼센트, 성능은 이십삼 퍼센트 정도 향상되고요. 면적은 오 나노 공정 대비 시 십육 퍼센트를 줄일 수 있습니다. 추후에 개발될 이 세대 삼 나노 공정은 전력 소모량은 최대 오십 퍼센트, 성능은 삼십 퍼센트 향상되고요. 면적은 삼십오 퍼센트 줄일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출시할 제품이죠. 십오 프로, 프로 맥스에서 그 진가가 밝혀질 것 같습니다. 삼 나노 공정 기술 기반 칩은 이천이십 년 이후 애플 칩의 가장 큰 성능과 효율성을 제공할 것이라고 많은 분석가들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더 작아진 트랜지스터의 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칩은 더 적은 전력을 사용하면서 동시에 더 많은 작업을 더 빠른 속도로 수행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블룸버그의 마크 거만은 M three 칩을 장착한 첫 번째 맥이 빠르면 시월에 출시될 수 있기 때문에 삼 분기보다는 사 분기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삼 나노미터 공정 기술 기반 칩을 가장 먼저 선보일 제품들 리스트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한번 쭉 보시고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정보는 여러가지 예측된 보도자료들을 통해서 정리된 정보입니다. 백 퍼센트 입증된 정보들이 아닙니다.
네, 애플이 올해 말 M3 칩을 발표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요. 이 칩을 탑재한 첫 모델은 십삼 인치 맥북 프로, 십삼 인치 맥북 에어, 이십사 인치 아이맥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럼 M3 Mac은 어떻게 출시가 될 예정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스 모델 M3 모델이죠. 십삼 인치 맥북 프로, 맥북 에어 가장 먼저 판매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사 인치 아이맥, 맥 미니가 있죠. 참고로 십오 인치 맥북 에어는 좀 더 추후에 판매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사양을 보시게 되면 여덟 개의 씨피유 코어, 열 개의 지피유 코어, 램 사양이 좀 달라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기본 통합 메모리가 십이 기가 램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십사 기가 램까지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 M3 프로죠. M3 기본 사양에서는 열두 개 씨피유, 열여덟 지피유 코어 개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램 사양은 이십사 기가 램에서 삼십육 기가까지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M3 프로 최대 사양을 가지게 되면요, 열네 개 코어 지피유, 스무 개 지피유 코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M3 Max 제품입니다. 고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사양입니다. M3 Max 기본 사양에서는 열여섯 개 씨피유, 서른두 개의 지피유 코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통합 메모리는 사십팔 기가 램에서 최대 구십육 기가, 백사십사 기가까지 구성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M3 Max 최대 사양을 보시게 되면요, 엠투 프로와 다르게 지피유 코어 개수만 늘어났습니다. 네, 마지막 M3 Mac 최고 사양 제품이죠. M3 울트라에서는 맥 스튜디오, 맥 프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맥 프로가 추후에 발매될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M3 울트라 기본 사양이랑 최대 사양을 비교를 해보시고요. 지피유만 달라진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램이 상당히 많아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구십육 기가에서 이제 이백팔십팔 기가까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M3 맥에 새롭게 정리된 씨피유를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엠투 맥스에서는 볼 수 없었던 성능 코어와 효율 코어의 배분이 다르게 설정되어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성능이 더 높아질수록 성능 코어가 더 많아지고 효율 코어가 더 줄어든다는 얘기죠. 그리고 엠투 프로에서 M2 맥스로 업그레이드 하실 거니 씨피유는 동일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M3 프로에서 M3 맥스로 가실 경우 씨피유 코어가 더 늘어났습니다. 자, 일단 저는 루머와 관련된 정보들을 M1 프로, M1 맥스 이후로는 영상으로 다룬 적이 없습니다. 루머에 관련된 정보들은 뭐 커뮤니티 게시판에 다 대부분 기재를 하였고요. 영상으로는 대부분 제품을 구입하고 저는 제품 리뷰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번 M3 제품에 관해서 영상을 제작했는지 질문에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루머 정보들 중에서도 상당히 일치되는 점들이 예전부터 많았고요. 마크 거만이 제시한 정보들은 실제로 많은 점들이 대부분 다 맞아 떨어졌죠. 그대로 출시가 됐고요. 예, 가장 중요한 점은 M3 Mac 제품들은 상당한 성능과 효율성으로 잘 갖추어진 역대급 제품이 된다는 점입니다. 현재 M1 프로, M1 Max를 사용하시고 계신 분들도 내년에 출시될 예정인 M3 프로, M3 Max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충분히 가치 있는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북미 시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폰 십오 제품들은 구월 달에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기본 M3 모델들은 시월 중순 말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애플 비전 프로가 있죠. 역시 이천이십사 년 추후에 발매될 예정이라서 그 제품이 먼저 출시가 되고 나서 그 이후에 M3 상위 버전 맥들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럼 다가오는 구월달 애플 이벤트를 기대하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현재 아이폰 십사 프로, 프로 맥스 사용자분들 중에서도 작년 구월 달쯤에 출시일에 가깝게 구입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은 대략적으로 거의 일 년 정도 가깝게 사용을 하시고 계십니다. 저도 지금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를 쓰고 있거든요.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도 일 년 넘게 써봤고요. 아이폰 십사 프로, 프로 맥스부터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여러 가지 각종 메신저를 통해서 배터리 이슈들이 계속해서 보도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저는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를 출시가 되자마자 구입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퍼플 색상이었는데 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게 퍼플이 저한테 안 맞더라고요, 색상이. 그래서 환불을 하고 이 스페이스 블랙 색상으로 다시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받은 날짜가 십일월 달이었거든요. 십일월 달부터 사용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팔월 달이니까 거의 구 개월 정도 사용을 한 셈이죠. 현재 배터리 최대 수치량이 벌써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네, 십사 프로 맥스 모델은 일 년을 넘게서도 최대 수출량이 백 퍼센트를 그대로 유지가 됐었습니다. 이런 문제점들을 안고 있는 시점에서 아이폰 십오 프로, 프로 맥스에서 최초로 삼 나노 공정인 에이 세븐틴 칩을 기대 안 할 수가 없는 거죠.